그래서 나우제주 기획으로 마련했습니다. 예술인 제주. 네, 한국예총 제주특별자치도연합회에 소속된 분야별로 문화예술단체 관계자들 매주 이 시간에 모시고 있는데요. 오늘은 무용으로 바라보는 제주의 문화예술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게요. 한국무용협회 제주도지회 최길복 회장, 오늘 함께 스튜디오에 모셔봤습니다. 어서오세요, 회장님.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좀 긴장된다라고 하셨는데요.
네네, 네.
<laughs> 긴장하지 않으셔도 돼요. 우리 나우제주 가족 여러분께서 이렇게 또 환영해 주신답니다.
네. 네.
인사 말씀 부탁드릴까요?
아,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정말 여러 가지 제약으로, 좀 너무 힘드는 상황이지만 잘 견디고 힘차게 용기 있게 오늘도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최길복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어머, 이렇게 또 임팩트 있게 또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용기 있게 오늘도 힘차게, 네, 여러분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나저나 예술계도 요즘 많이 힘듭니다.
네,
그런데 그런 가운데에서도 또 이렇게 뭔가 활동들을 하고 계신데 그런 이야기들 오늘 나눠보죠.
네,
우선 예술계 꽃이라고 또 불리기도 하는 무용이죠.
네,
저도 약간 무용에 대한 뭔가 로망이 좀 있긴 한데요.
네,
<laughs> 근데 보통 많은 분들이 사실 또 무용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부분도 더 많아요.
네.
뭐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하는 건지, 범위는 또 어떠한지, 무용은 좀 궁금하거든요. 먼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저희들 세대에 보면 많은 분들이 무용의 로망인 시대가 많죠.
그렇죠. <laughs>
네네네. 정말 그런, 이제 그런 상황이고, 사실 이렇게 제한적인 시간이라서 무용에 대한 너무 광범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오늘 아침에 재밌고 행복하게 즐기는 이제 마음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사실 뭐 무용은 언어 이전에 가장 예술 중에 가장 원초적인 것이죠. 그러니까 언어가 생기기 전에 몸으로 표현하는 그건 이제 예술 중에 가장 어쩌면은 인간이 태어나면서 본능적인 신체를 통해서 자신의 감정과 사상을 표현하는 거죠.
음, 네, 맞아요. 네, 음,
그러다 보면 무용은 그 사물을 아주 깊게 관찰하는 통찰력도 가지게 되고요.
네,
관찰력, 이런 것들로 인해서 동시에 심신을 올바르게 하고 또 창의적 인간으로 형성시키는 통합 무용 교육이기도 합니다.
네, 네,
그러나 이제 여기에서 보면 이 통합 무용 교육에서 장르가 있겠죠.
네, 네.
이제 한국 무용, 발레, 현대 무용 이렇게 이제 장르가 나눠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하는 거는 사실 이제 순수 예술을 더 많이 이제 말씀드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한국 무용에서도 보면 전통은 옛부터 내려오는 형식과 규칙에 그걸 준수해야 되는 의례, 제례 등이 있습니다.
음, 네.
국가 행사 때 하는 의례가 있고요.
네네.
또 이제 한국 무용에서 파생되는 창작 무용은 또 어떤 형식과 규정을 타파하고 또 주제에 따라서 안무자가 인간의 감성 표현으로 또 이야기를 풀어가는 어떤 하나의 이야기를 두고 주제로 풀어나가는 거죠.
음, 네네. 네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좀 더 깊게 넓게 보자면 발레가 있고요.
네.
발레는 이태리에서 시작했고 규칙과 형식이 정해진 무용이죠. 그런데 이제 발레도 역시 모던이 있고 클래식이 있습니다.
음, 네.
거기에 비하면 현대 무용은 모던 댄스, 또 여기서 이사도라 덩컨, 미국에서 이제 시작된 거죠.
아, 네. 아, 네.
아주 자유하고 투투를 벗어던지고 그냥 이렇게 좀 자연과 자유로운 춤이죠.
네. 네.
현대 무용.
음,
흔히 이제 외국에서는 이제 모던 댄스라고 하죠. 이렇게 장르가 나눠져 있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자면 이제 우리가 소설이 긴 문장으로 이어지죠.
음, 맞아요.
무용은 아주 이제 몸짓으로 길게 이제 이렇게 연속으로 몸의 움직임이 연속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어쨌든 말씀하신 것처럼 무용은 종합예술이고 언어가 있기 전에 몸으로 우리의 마음들을 그 예술을 표현했던 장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냥 제일 본능이다라는 생각도 들고 자연스럽게 우리들이 이렇게 뭐 좋은 흥겨운 음악이 나오면 이렇게 몸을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뭐 그런 것들도 다 포함할 수 있는 걸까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무용은 사실 종합예술이다.
네. 네.
정말 이제 무용을 어떤 작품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대본이 있어야 되고요.
네.
음악을 선정해야 되고, 이제 미술, 뭐 무대 세트, 크루, 모든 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무용은 어떤 장르보다 힘들지만도 해볼 만한 보람된 가치가 있는 예술입니다.
음, 맞아요. 그러네요. 아, 그러네요. 그리고 우리 제주에도 이렇게 또 어린 꿈나무들도 많고 또 이렇게 함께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한국무용협회 제주도 지회는 이런 모든 무용 장르의 도예 예술가와 함께하고 계신 것 같은데 회원은 얼마나 계세요? 또 궁금하고요. 또 어떤 활동들을 하는지도 좀 소개해 주시죠.
정말 그 무용은 사실 이제 희소의 가치가 중요시되던 그 순수 무용이죠.
네.
근데 이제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이제 대중예술로 이제 무대 위에서 무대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시대고요.
네.
저희들이 그 보면 무용이 저기 30% 이제 비전공자, 70% 전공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들은 이제 중앙 규정에 따르고 있고요.
네. 네. 네.
지금 현재 우리 전문 무용수가 한 50명 있다면 거기에 속해 있는 단체, 학원 원장 이렇게 해서 그 이제 전문 무용수 한 분이 이제 함께 있는 자기 회원, 개인 회원들이 이제 10명 이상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300명 정도는 확보하고 있다.
음, 네. 아,
그리고 또 시대가 생활 무용을 이제 권장하는 이런 건강을 위해서 그래서 또 생활 무용단도 상당히 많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전문 무용을 위해서 교육과 어떤 이제 창작을 위해서 노력하고요.
네.
생활 무용단은 또 즐기고 향유하고 그렇게 되는 이제 시대적으로 그렇게 나눠지고 있고 활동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그래요. 다양한 분들이 또 분야에서 지금 다양하게 활동들 하고 계시고요. 또 곳곳에서 만날 수 있죠. 이렇게 예술의 관점에서도 무용은 여러 가지 의미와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죠?
네.
네, 어떤 특징과 의미가 있다고 보세요?
아, 무용은 특징은 사실 이제 우리가 비교를 하자면, 자, 음악은 오순지, 엄결, 악기, 또 미술은 색채가 있죠.
음, 네.
근데 사실은 무용은 타 예술에 비해서 아주 유형적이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무형적이죠. 그리고 이제 무용은 무대에서 시간과 공간이기 때문에 순간적입니다.
너무 찰나예요.
네네, <laughs> 순간적이고 또 이렇게 동적인 움직임 형태를 또 이제 찰나적인 것이죠.
그죠?
그거를 우리가 어떤 뭐 기록하거나 무보가 없으면 상당히 힘드는 것입니다.
네, 네. 음,
네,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악은 오선지 같은 데서 다 했지만 무용은 상당히 그런 문제가 어렵죠. 그러니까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순간 예술이 특성이 어쩌면 무용의 특징이라고 보겠습니다.
네. 아,
그러나 또 이제 관람을 하고 나서 본인이 어느 작은 기억이 잔영에 남는다는 거.
맞아요. 네.
네, 그런 것들이 또 무용의 특징입니다. 네.
우리 제주에서도 보면 제 주변에도 무용을 배우는 친구들도 많고요.
네.
꿈나무들도 많거든요.
네.
이 무용과 관련해서 체계적인 좀 교육 기관들이 제주에도 좀 있을까요?
아, 정말 좋은 말씀인데요.
네,
현재 제주 무용계가 가장 화두인 것이죠. 이제, 사실 삼각형의 구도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유치원 초등 때는 많은 이제 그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고요.
네,
또 5, 6학년에 이제 상급생이 되면서 약간의 이제 기피 현상도 오죠.
음,
이제 무용이라는 게 아무래도 신체 활동이고, 이제 약간 그런 문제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이제 현재를 얘기하자면 전도적으로 제주 중등의 30명 이내에 전공을 하는 이제 청소년 학생들, 그리고 고등부에서는 한 10명 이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거는 전문 대학을 입시를 위해서 하는 이제 학생들을 말씀드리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무용교육이라는 거는 사설 학원, 무용학원의 훌륭한 원장님들이 책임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공교육의 무용 접근은 부재죠.
네,
사실 이런 이유들이 제주 무용 인구의 축소의 문제 핵심으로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가 말하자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공교육으로 미래 세대들에게 무용 인구를 확장하려는 노력이 정말 필요하다.
음, 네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공교육으로 좀 더 깊숙하게 들어오면 좋겠다라는 말씀이시고, 제주에는 또 전문 그 예술고등학교, 무용고등학교가 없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또 입시를 하려는 친구들 진학을 또 아마 육지로도 해야 되고 이럴 텐데, 아, 그런 부분에서 고민들이 또 많으시겠어요.
네네네. 네. 아, 네네.
회장님께서도. 네.
저희들도 그거 이제 토론회도 하고요.
음,
지금 이제 뭐 다음에 또 이제 순서에 말씀드리겠지만, 정말 우리가 무용만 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후세대들에게 또 어떤 이 영향을 이제 확장시켜야 되는 거, 그게 저희들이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네요. 네. 우리 학생들이 또 여러 가지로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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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접근할 수 있는 기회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렇다면은, 한국무용협회에서 그래도 그런 가운데에서도 여러 가지 행사나 활동들을 하시면서 많은 분들에게 또 기회 저변 확대들 노력하고 계시잖아요.
네.
어떤 활동들이 좀 있으세요?
정말 그 무용협회의 백미죠. 무용협회의 이제 꽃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제 전국 무용 경연 예선대회가 있습니다.
네. 음,
올해가 30회째고요. 이 취지는 이제 지역 무용의 균형 발전이고, 창작 의욕, 고치, 어떤 활성화, 또 이제 선의 경쟁으로 해가지고 순수 예술의 수준 향상을 시켜서 이제 전국의 서울 도시를 제외하고 16개 도시에서 이제 모든 퀄리티 있는 창작 작품 예선전을 통해서 이제 본선전을 선발하는 그런 경연입니다.
음,
이게 무용협회에서 가장 큰 행사고요.
네.
다행히 이번에 이제 5월 29일, 30일, 설문대 여성문화센터에서 이제 경연이 되니까, 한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관심 좀 가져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또 특히 젊은 무용수 확장을 위해서 만 35세 미만 솔로 듀엣 경연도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 무용계는 <laughs> 35세를까지만 젊은 무용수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네.
저 역시도 원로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코리아 현대무용 시니어 주니어 국제 콩쿨 예선전을 저희들이 주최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또 전국 무용 경연대회가 있고요.
음,
그 외에 또 한국예총 제주예총연합회에서 주관하고 협찬해주는 평화축전 내일 있죠. 내일 세벌노름에 사는 나도 그 행사에 저희들도 참여하고요.
네.
그 외에는 제주예술재단의 공모사업이고 공모에 채택되지 않으면 그냥 손 놓고 놀아야 되는 상황이죠.
음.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아주 보장되지 않는 것이 예술인들입니다.
네. 네네. 그런 어려움들도 있지만 또 이런 또 활동들을 통해서 예술로 승화시키고요. 많은 분들에게 또 힘을 주고 있는 게 또 예술이잖아요. 또 많은 관객분들이 또 계셔야 우리 예술인 분들도 또 힘을 받고 서로 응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평화의 꿈, 춤으로 사랑으로라는 슬로건으로 제30회 전국 무용제가 네, 바로 5월 29일, 30일 양일간 설문대 여성문화센터 대극장에서 열립니다, 여러분.
네, 네, 네. 네.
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코로나19 예방을 위해서 공연장을 조금 그래도 운영하는데 여러 가지 수칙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들어가서 안내되는 대로 여러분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함께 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또 팜플렛도 갖고 오셔서, 네, 저도 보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함께 활동을 하고 계시고 좋은 공연 작품들이 열리게 되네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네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회장님께서도 도내 무용계도 많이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셨는데요. 그래도 이런 어려운 가운데 극복해 나가야 되잖아요. 같이 힘을 내야 될 텐데 앞으로 코로나19 시대에 우리 무용은 어떻게 좀 더 발전해 나가면 좋을지 함께 좀, 네, 말씀해 주시죠.
그럼요, 그럼요. 네네. 아, 정말, 네. 이 문제는 언제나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무용계는 항상 그 이제 희소의 가치가 있다 보니까 상당히 어렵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이제 영수학 학원은 물론 이제 피해도 있겠지만 무용 학원과 단체는 교육으로든 모든 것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래도 우리가 무용뿐 아니라 전국적으로 모든 장르가 힘들기 때문에 저희 무용인들도 이제 뭐 또 이제 위기를 기회라고 생각하고 또 역량을 성장시키는 기회, 또 긍정의 힘을 키우는 시간으로 여기고 또 이제 사실은 뭐 온라인 생중계 이런 방송도 이제 시도는 하지만 또 녹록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또 우리가 이제 다음에 어떤 일할 그런 안무 작품을 위해서 또 노력하고 있고요. 단 이렇게 무용의 특징적인 어떤 상황을 좀 감안해서 정책적으로도 적극 뒷받침을 좀 필요하다는 말씀은 이 기회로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네요. 그리고 또 우리 무용인들이 연습할 수 있는 극장이라든지 그런
네.
지원들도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그래, 그렇죠.
네, 네, 소규모로, 네,
그래서 네네네. 저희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대작을 하려면 큰 극장에 많은 경비가 이제 지출이 되고요.
네,
진짜 돈을 휴지통에서 꺼집어내듯이 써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아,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이 그래도 이제 개인 발표, 리틀 공연 이런 거를 위해서 제주도에 한 300석, 250석 이런 중극장이 좀 생겨서 개인이 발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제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러네요.
어, 네, 그게 상당히 필요하고요. 무용은 움직이는 신체 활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이제 너무 소극장은 우리가 행동하기가 상당히 제약이 많고요. 그래서 한 중극장 정도가 무대가 좀 많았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이 자리를 통해서 드립니다.
네, 그런 또 바람이 있으시고, 이런 극장들은 무용인들뿐만 아니라 다른 예술인들도 함께 할 수 있는 공간들이니까 이런 공간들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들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지금 협회 차원에서 목표나 추진 중인 사업이 있으실 텐데요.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정말 그 협회에서 지금은 이제 어떤 우리가 이제 계획적인 추진 중의 사업이 항상 있었습니다. 이제 지속적으로 추진했었고요. 지금 우리 제주도가 모두가 아는 국제관광지의 문화인프라가 가장 높은 시대에 우리가 제주에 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국제무용제를 추진하고 있고요. 청소년 예술중고등학과 신설을 위해서 교육청과 논의도 하고 토론회도 하고 그것도 이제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타 지역에는 예술 중고가 대학과 연계해서 상당히 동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물론 이제 예술의 그 어떤 숫자가 많진 않지만 우리 제주도에 꼭 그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우리 예술인들이 함께 이 문제를 추진하고 있고요.
네.
이제 우리가 미래 세대를 위해서는 성장 발전 기회 제공을 위해서 폭을 넓혀서 거기에 또 어떤 일을 하자 이렇게 추진할 것입니다.
그러네요. 네, 저희들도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회장님 나오셨는데 한 말씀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그렇습니다. 정말 세계 문화가 빠르게 변하고 있고 또 순수 예술 문화에서 대중문화로 이제 어떤 문화 지형도가 바뀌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한국 문화예술 정책도 생활문화, 사회문화, 대중문화 향유라는 쪽으로 이제 정책이 변화되면서 순수 예술의 길은 상당히 험난합니다.
네.
그러나 마찬가지로 이제 제주사회와 교육계가 이 문제를 좀 문제의식을 가지고 방향성을 제시하는데 좀 함께 논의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대중문화의 길을 이제 함께 이렇게 가면서 또 예술의 길은 또 보장되지 않는, 또 수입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부탁드린다면 제도적으로 예술인들의 최저복지, 최저임금 이런 것들이 예술기관에서 관심을 가져서 정책적인 제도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네.
제안합니다.
자, 그리고 이 관련해서 제주 무용제 관심 있는 분들은 네이버나 너튜브 들어가시면 함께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최길복 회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좋은 이야기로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건강 조심하십시오.